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자, 제가 목감기에 조금 걸린 것 같아요. 목감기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좀 그런 것 같고요. 어, 혹시라도 해서, 네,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만, 네, 음성이 나와서 그냥 단순한 감기인 것 같은데, 목소리가 조금 더 섹시하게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꿀보이스이면서 섹시한 이야기를 좀, 네, 목소리를 통해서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자체는 뭐 그다지 썩 훌륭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조금 참아봅시다. 민간인 대피를 위해서 휴전을 약속했던 러시아 국방부가 지금 육 일이죠. 우리나라 시간은 육 일 어제부터 이제 다시, 어, 공격을 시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속보, 속보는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점은 이렇지만 또 여러분들이 방송을 듣고 있는 시점에서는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이 얘기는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쨌든 러시아가 다시 공격을 감행한 이유는 우크라이나 쪽이 휴전을 연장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았다. 바로 이건데, 자, 우크라이나 쪽이 이제 민족주의자들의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휴전을 연장하려는 의미, 의지, 의지를 보이지 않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휴전을 이용해서 부대의 재편성이나 또는 진지 강화에 이용한 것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못 봐주겠다. 그냥 공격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공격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어쨌든 지들이 그렇게 생각하고서 공격하겠다라고 하면은 뭐 지들 생각이 된 거죠. 그래서 음, 상황이 어쨌든지 간에 일단은 러시아가 다시 한번 공격을 진행하게 되면서 어, 이제는 러시아에 있는 대부분의 그 지상군들을 우크라이나에 투입한 상태다. 그래서 이제는 뭐 소모전으로 간다, 장기전으로 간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서방 국가 쪽에 대해서도 푸틴이 이런 얘기를 했죠. 우리에게 대한 선전포고다. 니들 너무, 어, 제재를 가하지 말라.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아무튼 그쪽 부분에 대해서 선전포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또 지금 미국 백악관에서는 우크라이나 쪽에 폴란드 전투기를 지원하는 방안을 놓고 유럽 국가와 논의 중이다. 자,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폴란드가 물론 국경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제 우크라이나 쪽을 많이 지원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유 쪽 또는 나토 이런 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폴란드의 전투기가 지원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상황이 굉장히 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미국의 백악관이 지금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서 이 부분을 논의 중이다라고 하는데, 들어가려면 미국 전투기가 들어가지 왜 폴란드 전투기가 들어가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또 그 다음에 폴란드 전투기가 들어가게 되면 유럽이 참전하는 것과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폴란드가 만약에 이런 상태 전투기 지원해줬어? 러시아가 그러면은 보복할 거야. 그러면서 폴란드까지 같이 침공을 해버린다. 이렇게 된다라면 이 전면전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유럽은 폴란드를 지키기 위해서, 또 미국도 마찬가지겠죠. 폴란드를 지키기 위해서 참전이 가능한 상태가 된다는 얘기죠. 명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 자, 근데 그 부분을 이제 폴란드를 이제 앞세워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있는, 야, 이거는 진짜 뭐라 그럴까요? 미국하고 이유하고 조금 너무 얍삽한 거 아니냐 싶기도 합니다. 하려면 지들이 하지 왜 폴란드를 내세울까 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물론 뭐 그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지들도 이제 뭐 그 군사 장비들을 옮겨 놓은 상태이기도 하니까 지들이 갔다가 폭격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지지를 하면 되지 왜 하필이면 폴란드 전투기일까 이 생각을 합니다. 미국은 그러니까 앉아서 코 풀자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전장을 자꾸 북추기는 듯한 느낌이 좀 드러나죠. 그래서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 쪽에 요청이 있었다라고 합니다만 폴란드 전투기 글쎄요 <laughs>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폴란드 쪽으로도 만약에 전쟁의 어떤 영향력이 커지게 된다면 상당히 좀 이거 부담감이 좀 커질 수 있는 상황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러시아의 전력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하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서방 국가 쪽에서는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원전을 계속해서 지금 점령해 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좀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내용들 조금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 저렇게 전쟁에 참전을 해서 이제 서로 간에 그런 어떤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게 됐다. 그리고 그것이 폴란드 전투기였다라고 한다면 러시아 쪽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부담스럽다 보시면 되겠죠. 이게 세 번째에 있을 그 러시아 이티에프와 또 연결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조금 이따 다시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온 이야기도 좀 보게 되면 우리나라 쪽도 한번 봐야 되겠죠. 러시아 쪽은 그렇게 치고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 이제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구일날 대선이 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 금요일과 토요일에 사전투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구일 본투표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이십 대 대통령이 아마 결정이 되겠죠. 아마 새벽 정도까지 잠 못 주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긴 한데요. 어쨌건 대선이라는 아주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불안정한 모습이긴 하겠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이제 어 이런 대선의 결과치가 이번 주에 발표가 됨에 따라서 종목들 간에 또는 후보들 간에 연결고리가 있는 또 그런 것들 또, 또 정책적인 부분들의 종목군들이 어 요동을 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지금 주 초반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이런 상황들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clears throat> 주 후반으로 가게 되면 대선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어떤 개별주라든지 재료가 움직이는 그런 쪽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정책 공약이라든지 뭐 이제 공통적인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제 반도체, 모빌리티, 뭐 이 차 산업 이런 것들도 포함된다라고 하는데 로봇, 항공, 메타버스 이런 신산업 육성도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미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많기 있기 때문에 그런 주식들을 또 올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아직 못 올라간 그런 업종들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반도체 관련한 부분에서 관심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요. 요즘에 굉장히 분위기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기아 기아가 지금 시총 백 조까지 갈 것이다라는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는데 약간 좀 터무니없긴 합니다만, 어, 시총 백 조까지 어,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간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기아가 그 정도까지 간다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기아차보다 일단 높아야 되니까 백오십 조 정도? 그러면 그것보다 더 위쪽에 있었던 종목들 뭐 그런 것들, 뭐 삼성전자는 육칠백 조, 뭐 충분히 이렇게 갈 수 있다. 이게 그냥 어느 기업 하나의 어떤 valuation이 그만큼 높아지게 되면 다른 것들도 줄줄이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시장 전체에 대한 그런 가능성들을 좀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저평가 국면에 대한 어떤 관심도들이 높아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목요일과 금요일이죠. 어, 시장에서 이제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이 중국의 양회입니다. 이미 지난 이제 사 일하고 오 일 날 이미 그 진행이 좀 됐는데, 전국 정치협회인가요? 그게 이제 먼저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전국 인민대회인가, 그래서 이게 전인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첫 번째가 정협, 전인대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떤 식의 경기부양책이 나올 것인가, 여기에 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재정 지출을 대형 인프라 프로젝트에 투입한다. 그리고 그린 에너지 분야에 힘줄 것이다. 이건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어요. 근데 어, 그 이후에 이제 가계 소득이 조금 낮아진 부분들이 코로나 때문이다. 그래서 이 소비가 좀 부진하기 때문에 이것을 끌어올리기 위한 어떤 모습일 것이다. 그래서 소비보다는 이제 투자에 조금 집중하게 되는 모습이 좀 나타나게 될 것이고, 또 인프라와 그다음에 신형 인프라 간의 대형 프로젝트를 착수하게 될 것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런 그 양회 이후에 나타나는 부분들은요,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좀 많이 주게 됩니다. 뭐 인프라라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특정 산업에 대한 어떤 그런 개발, 발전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영향이 좀 있고, 또 그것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있는 종목군들은 또 크게 상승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런 얘기가 있죠. 중국 경기 부양책의 긍정적인 나비 효과가 국내 시장에도 유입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양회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은 첨단 기술과 신재생 에너지 쪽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수혜가 될 수 있는 내용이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미국 쪽 경제 지표는 특별히 중요한 건 없었고요. 다음 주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에는 연준 위원들이 노코멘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에 대한 이야기들 거의 없기 때문에 미국 쪽의 이슈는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도 그냥 변동성에 그냥 막 휩싸이는 그런 모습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이냐 아니냐를 논하기 전에 일단은 저점을 좀 잡아놓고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어, 천천히 좀 대응해보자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때는 그냥 뭐 대형주라든지 이런 쪽 천천히 준비해 나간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볼게요. 아시아 증권 산업금융시장협회, 이름 되게 길어요. 그래서 그냥 아시아 증권협회라고 할게요. 이 아시아 증권협회에서 공매도를 전면 재개 주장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제 공매도만 딱 얘기한 건 아닙니다만 가장 이제 이슈가 된 게 공매도 전면 재개겠죠.
자, 이유가 뭐냐? 한국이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에 편입이 되려면 이거 꼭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시아 증권 산업 금융, <laughs> 하여튼 이 아시아 증권협회가요, 지금 뭐 블랙록, 그 다음에 피델리티, 뱅가드, 이렇게 이름 들으면 딱 알만한, 아, 그런 글로벌 투자자들, 금융기관 이런 데를 회원사로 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약 백육십 개 이상이라고 하니까요. 상당히 이제 좀 힘이 있는 그런 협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차기 정부가 이제 한국의 금융산업 발전을 저해하는 이슈를 해결하는데 집중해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것을 먼저 이야기했느냐면요. 지금 시장 조성자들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편하게 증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뭐 매수나 매도 이런 것들을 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어, 자격이 있는 그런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조성자들이 우리나라가 열네 개 정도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시장 조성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불공정 거래 관련한 조사가 들어갔었고, 이제 과징금이 한 사백팔십억 정도 매겼죠. 그래서 열 개 그 증권사가 지금 그렇게 벌금을 때려 맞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재조사를 하겠다 뭐 등등의 얘기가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네, 이 여기에 대한 결과치가 제대로 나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아시아증권협회에서 하는 얘기는 그래요. 이 시장 조성자들을 대상으로 이 진행했었던 불공정 거래, 이 관련한 이 조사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도 결론이 없다. 그 다음에 이 규제, 이, 그 다음에 이 조사에 대한 어떤 투명성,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뭔가 좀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을 주저하게 만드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불공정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불합리하게 뭐 좀 제재를 가했다라고 한다라면 뭔가 조치가 필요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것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가 한국 시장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을 주저한다? 요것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지들끼리 그냥 이렇게 조금 이제 심하게 얘기하면요, 지들끼리 헤쳐먹는 것을 이제 뭔가 제재를 가하니까 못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게 사실은 시장 조성자가 말이 좋아서 시장 조성자인데 <laughs> 방향성을 지들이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냥 내려가게 하고 싶으면 내려가게, 올라가고 하고 싶으면 올라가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 시장 조성자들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뭐라 그럴까, 이렇게 규제하지 말고 그냥 풀어줘라, 이런 식의 느낌인 것 같은데, 어, 개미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다지 썩 좋은 소식은 아니죠. 네, 아무튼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시장 조성자들이 필요한 것은 그래요. 유동성이 좀 부족하다거나 또는 시장의 어떤 방향성을 결정해주기 위해서 뭔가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약간의 어떻게 보면은 좀 요 놈은 이제 빠지면 안 되는 건데 매수가 좀 있어야 되겠어요. 그럼 매수를 좀 집어넣어주고요. 매도를 해야 되는데 요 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너무 올랐으니까 좀 매도를 해줘야 돼요. 그럼 매도를 해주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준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가격을 어, 또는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쨌든 얘네들에 대한 어떤 그런 벌금형이 떨어졌기 때문에 안 들어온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공매도 관련한 그런 부분들, 공매도 전면 해제, 뭐 공매도 전면 해제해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죠. 근데 어, 우리가 원하는 것은 딱 그거예요. 지금처럼 무차입, 그 다음에 무기한의 공매도를 개선해줘라, 제도를 바꿔줘라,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공매도 전면 금지 해제 하고 싶으면 하라고. 그런데 왜 우리가 다른 나라와 좀 달라야 되느냐 이거죠. 왜 무차입이고 왜 무기한이어야 되느냐. 물론 무차입은 네, 불법이라고 얘기하지만 그것 때문에 뭐 그 무차입 안 하는 애들도 없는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거죠. 개인들만 거기에 노출되지 못하고 있고 혜택을 못 받고 있어요. 그럼 개인들도 무기한으로 해줘라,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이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요, 무기한으로 가게 되면 이거 안 좋아요. 왜냐면 그냥 계속 돈지랄만 하는 거거든요. 연장해, 연장해 이렇게 되는 거고, 돈이 없으면 중간에 끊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뭐라 그럴까, 도박 같은 데서 보면은 그걸 뭐 마틴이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이번에 베팅한 거 잃었어. 그럼 그 두 배로 해. 딸 때까지 계속 베팅 금액을 두 배로 올리는 거예요. 이게 돈이 무한정 있으면 언젠가는 내가 돈 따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 그렇게 완벽하지만 계속 부러지게 되면 사람은 돈이 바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두 배로 뻥튀기 하는데 이, 사, 육, 팔, 네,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뭐 이런 식으로 넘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아무튼, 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불합리하다. 그래서 지금 내세울 수 있는 거는 그런 거죠. 외국인이나 기관들도 이제 무차입 일단 철저하게 방어하고, 그 다음에 어, 기간을 제공을 해서 그 기간 안에 무조건 갚게 해라. 공매도 하셨으면 그 기간 안에 갚게 해라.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원하고 있지만 되지 않는 것들이죠. 네. 그뿐만 아니라 뭐 규제에 대한 어떤 투명성, 그 다음에 근로시간 단축, 뭐 제도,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라고 하는데, 글쎄요, 뭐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의 어떤 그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을 위해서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굳이 선진시장 지수를 편입을 해야 되는지 지금 잘 모르겠고요. 선진시장으로 지위가 격상되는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러면 굳이 네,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 지수 조금 올려서 뭐 할 거라고. 지금 여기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보호받는 상황들, 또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 환경이 잘만 갖춰지게 된다면 주가가 올라가는 건 뭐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꼭 저런 것들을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개인들 피눈물만 더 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일단 네, 음, 각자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의견들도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들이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 뭔가 막혀 있는 것 같으니까 좀 더 풀어줘라, 이런 식의 느낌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정부 쪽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검토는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 뭔가 좀 형평성이 있는 그런 어떤 정책의 도입 이런 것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 갈게요. 자, 러시아 이티에프가 칠백억 원 넘게 매수한 개미들에게 멘붕을 선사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악화된 지가 이 주 정도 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 주간 러시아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에 칠백억 원이 넘는 개인 투자자의 매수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다. 이 전쟁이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 안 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주가 폭락한 상태에서 이제 뭐 뭔가를 노렸었는데 전쟁이 일어났어. 전쟁이 일어났더니 좀 압도적이다. 그래가지고 빨리 끝날 것이다. 왜냐면 나토라든지 미국이 참전하지 않겠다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러시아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우크라이나가 워낙 강하게, 네, 저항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서방 제재, 서방 국가들의 제재가 너무나 강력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지금 당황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도 점점 길게 끌어지고 있는 상태에다가 뭔가 확실한 어떤 그런 종전에 대한 그런 포인트가 나타나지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티에프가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빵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 모습이긴 한데 러시아가 지금 거래 정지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도 한데다가 지금 러시아 쪽에 이제 그런 어떤 이티에프들 이런 것들이 해외 시장에서도 뭐 완전히 빵원 정도 어 그런 가격대가 나타나기도 하고 뭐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해외 쪽 역시도 마찬가지, 국내 역시도 마찬가지, 러시아 관련된 부분에서는 완전히 지금 안 좋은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유일의 러시아 주식 이티에프 킨덱스 러시아 쪽에서 지난 이십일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이백팔십억 원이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삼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육십육 점 오칠 퍼센트나 폭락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그 기간 동안 이백팔십억이지만 그 전부터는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가 있었을 테니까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많은 금액들이 지금 힘들게 들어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러시아 증시는 지금 이십팔일부터 계속해서 휴장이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외국인 투자자들이 러시아를 빠져나가면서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 휴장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휴전을 깨고 또다시 공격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네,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엠에스시아이는 러시아를 신흥국에서 퇴출을 시켜버리죠. 그러면서 구일 종가를 기준으로 모든 지수 내 러시아 주식에 대해서 사실상 영에 가까운 영 점 영영영영일을 적용을 시키겠다. 그게 영이지 뭐 영이죠. 그러면 어, 이 가격이 영에 수렴하게 된다라고 한다라면 사실은 이제 십 일부터 이티에프도 사실상 휴지 조각으로 변하게 된다. 이거는 뭐 조금만 받는 것도 아니에요. 옛날에는 뭐 상장 폐지 같은 거 당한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건지기 때문에 두루마리 휴지라고 사서 살 수 있어서 휴지 가격이다라고 했지만 이 정도면은 그냥 빵이기 때문에 휴지도 못 사는 거예요. 그냥 휴지의 조각 한 칸 띄워주는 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좀, 네, 심각한 그런 수준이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킨덱스 러시아 엠에스시아이에 대한 거래를 오늘부터 무기한 정지하기로 했다. 이게 뭐 무기한 정지를 지금 들어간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에요. 그죠? 이미 뭐 그렇게 결정이 된 거고 지금 오히려 더 그런 거 아닙니까? 팔지도 못한 상태가 된 거 아닙니까? 매도는 할 수 있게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일단 십 일부터 영으로 수렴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거 뭐 박살 아닙니까? 근데 오늘부터 거래 정지가 돼가지고 매수고 매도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면 십 일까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그냥 끝나버린 거네요. 그죠? 거기에다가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는 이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될 수 있다라고 얘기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은요, 제가 이제 주식 투자라는 이런 거 할 때도 늘 말씀드리지만 악재를 통해서 주가가 꽝 하고 떨어질 때, 이럴 때는 어, 상황을 보고 이게 반전으로 들어갈 때 어, 확인을 하고 매수를 들어가는 게 유리하다 그랬죠. 떨어지고 있는, 떨어지는 칼날 이런 것들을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꼭 한번 경험이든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공부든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향후에 러시아 증시가 거래가 재개가 되더라도 엠에스시아이가 뭐 러시아 주식에 대한 가치 산정을 안 하면 그냥 이티에프는 네, 회수가 어렵다. 그냥 빵이다 이거죠. 빵. 빵이면은 뭐 어떡합니까? 빵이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 물론 이게 잘 풀리고 개선이 된다 그러면은 뭔가 이제 반등을 해서 조금 빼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렇게 빵으로 해가지고 끝내버리겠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고, 이게 조금 이제 해소가 좀 되려면 러시아가 좀 철군을 좀 하게 되고 종전을 좀 선언을 해서 끝나야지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오히려 공격을 하고 있는 상태에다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폴란드 쪽 전투기가 참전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게 문제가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어, 시장의 어떤 분위기는 그렇게까지 썩 좋지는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 러시아 쪽 이티에프 이런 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반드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물론 이제 이제는 투자할 수도 없겠습니다만 좀 뭔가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조금 우리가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좀 무섭거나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반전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주가가 막 떨어지고 있는 그 상황, 그 중심에서는, 그 시작점에서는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폭풍이 지나가서 바닥을 잡을 때 공격적인 매수는 괜찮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시장도 바닥 잡고 돌아서는 거 확인하실 때까지는 천천히 네, 유지만 잘 하시면서 진행하자, 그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아무튼 저렇게 논란의 중심이 됐었던 그 러시아 쪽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정말 네, 생각할 수도 없었던 내용 중에 하나이지만 네, 그것이 지금 현실로 다가와 있어서 조금 네, 이슈가 좀 될 것 같긴 합니다. 어쨌건 이 부분이 빨리 좀 잘 해소가 되면 좋겠습니다만 십 일까지 별 동향이 없다. 그 다음에 엠에스시아이가 러시아 주식에 대한 가치 산정을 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진짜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어서 피해가 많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러시아가 정말 공공의 적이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약간 조용조용 이야기 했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고맙습니다.